도깨비 공책.
우와, 별들 정말 예쁘다. 어? 음? 어? 어디서 떨어진 거지? 도깨비 공책? 이 공책에 원하는 것을 쓰면 그대로 이루어진다. 에이, 말도 안 돼. 아니지. 써본다고 손해볼 거 없잖아. 맞아! 내일 학교에 가면 선생님께서 칭찬을 해주신다. 그리고 수지랑 차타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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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들 왜 그래?
장군아, 네가 우리 학교에서 가장 착하고 멋지고 공부도 열심히 하는 훌륭한 학생으로 뽑혔단다.
제, 제가요? 설마 도깨비 공책이?
이거 선물, 별에 대한 책이야. <laughs>
장군아, 이 모형 자동차 갖고 싶다고 했지? 너 가져.
우와, 내가 쓴 대로잖아. 그렇다면... <laughs> 오늘부터 나는 학교에서 제일 인기 있는 학생이 된다. 엄마는 최신형 천체 망원경을 사주시고.
이번에 훌륭한 어린이로 우와. 내가 장군이 친구라는 게 자랑스러워.
나도!
도둑이야! 도둑 잡아라! 거기서!
어, 어디로 갔지?
아우, 끈질기네. 여기서 쉬었다 가야겠다.
<laughs>
장군아, 너 주려고 엄마가 최신형 천체 망원경 사왔다.
와, 엄마 최고! <laughs> 와!
엄마가 너 좋아하는 고기 사왔으니까 빨리 씻고 와.
네! 오예! 역시 도깨비 공책에 쓴 대로 다 됐어. <laughs> 고마워, 도깨비 공책. 사랑한다. <laughs>
응? 도깨비 공책? 어, 음, 어. 이 공책에 적으면 뭐든지 다 된다고? 음, 일단 접수. <laughs> 어? 음. <laughs> 형님과 엠라인이 웃긴 분장을 하고 삼바춤을 춘다. 응?
엠라인, 우리가 왜 춤을 추는 거지?
몰라. 그보다 오빠 얼굴 무지무지 웃긴 거 알아?
난 말하긴 네 얼굴은 나보다 더 웃기거든.
음? <laughs> 그만! 형님, 기뻐하세요. 쓰기만 하면 모조리 이루어준다는 도깨비 공책이 우리 손에 들어왔다고요.
얘가 얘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내 말이.
우와, 서로 얼굴 보고도 못 믿겠다면 직접 보여드리죠. 엠라인과 형님이 서로의 볼을 잡아당긴다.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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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 믿을게, 그만!
싸움 끝.
아, 오빠, 근데 그걸로 뭐 하려고?
뭐 하긴 깡통 로봇들을 혼내줘야지. <laughs>
장군아, 황장군!
황장군, 천체망원경 보러 오라며.
어...
안 나오면 우리 간다.
<laughs> 얘들아, 도깨비 공책이 사라졌어.
도깨비 공책?
도깨비 공책? 내가 책을 준 것도 타니가 모형 자동차를 준 것도 도깨비 공책 때문이라고?
그럼 그렇지. 네가 무슨 훌륭한 학생이라고.
미안해. 이건 처음부터 돌려주려고 했어.
그나저나 그 도깨비 공책이 어디로 간 거야?
아무래도 도둑이 훔쳐갔나 봐. 천체 망원경까지 사라졌거든.
뭐라고? 만약 그게 나쁜 사람 손에 들어가면 큰일인데. 응? 헬로카봇!
사탄, 오늘은 어떤 일로 불렀어?
크로에어, 도깨비 공책을 찾아줘!
도깨비 공책? 뭔지 모르겠지만 알았어. 나만 믿어.
응?
와라, 제트 크루저! 제트 크루저 블라스트!
나는 황금 특공대이자 냉철한 작전의 천재 제트 크루저. 지금부터 도깨비 공책을 찾는 작전, 이름하여 말똥구리, 소똥구리, 아이고 구리 작전에 들어간다.
어? 으, 이번 작전은 냄새 날 것 같아.
예.
응? 제트 크루저, 도깨비 공책이 산에 있는 거야?
왠지 느낌에 이쪽에 있을 것 같아서 말이야.
어, 위험해!
응, 걱정 마. 나와라, 제트 소드. <laughs> 어, 이게 뭐야? 어, 으, 으,
제트 크루저, 어서 일어나!
미안하지만 절대로 못 일어날걸?
라인 일당?
이 도깨비 공책에 너희 깡통 로봇이 이 자리에서 우리 라인 로봇한테 당한다고 써놨거든.
도깨비 공책을 훔쳐간 사람이 도둑 아저씨였다고요?
이제 공책에 쓴 대로 라인 로봇 복수의 시간이다.
아우 아파! 아프다고! 야, 물기 있기 없기, 꼬집기 있기 없기, 어?
제트 크루저, 조금만 참아! 헬로 카봇!
힘과 지혜를 겸비한 내 이름 황금특공대 파워 크루저.
파워 크루저! 빨리 제트 크루저를 구해줘!
알겠다. 파워 스틱 레이저.
응? 야, 파워 크루저! 날 쏘면 어떡해!
어, 널 쏜 게 아닌데.
<laughs> 너희끼리 공격한다고 이 공책에 써놨거든.
감히 날 이용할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 바로 스파이럴 스파크! 어.
아! 아! 파워 크루저 너!
아, 내가 한 게 아니라고! 그렇다면 직접 공격하는 수밖에. 간다! 어? 어, 아, 아이고, 이런 창피를 당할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
그것도 이 공책에 다 써놨거든.
얘들아, 이쪽 손님도 받아라.
어, 아, 아파, 아프다고!
큰일이네. 다른 카봇을 불러도 또 당할 텐데. 아, 그래. 저 공책을 뺏어야겠다. 그렇지. 응? <laughs> 잡았다. 다시는 도깨비 공책을 못 쓸걸요?
과연 그럴까? 사실은 아까 도깨비 공책에 네가 살금살금 다가와서 가짜 공책을 뺏어간다라고 써놨거든. 진짜는 이거지롱. 삐루. 야, 내 공책 어디 갔어?
공책은 여기 있습니다.
응?
도깨비 공책 사용 시간이 다 됐거든요. 자, 고객님, 계산하셔야지요.
계산이라니 무슨 계산?
뒤에 써 있잖아요. 한번 소원 들어줄 때마다 요금 십억 원을 낸다. 부가세는 별도.
뭐? 십억?
선생님 칭찬에 도시락 두 개, 모형 자동차, 그리고 천체 망원경에.
잠깐만, 그건 내가 쓴 게 아닌데.
우린 그런 거 모르고 마지막에 갖고 있던 사람에게 돈만 받으면 됩니다. 모두 합해서 이백억 주시면 됩니다.
이백억! 보자 보자 아니 나쁜 도깨비들 아니야? 돈 내란 소리는 뒤에 아주 깨알같이 적어서 못 보게 해놓고 돈을 내라니.
맞아. 누굴 바보라나? 돈 못 줘.
음? 돈을 못 내겠다고. 못 내겠다고!
음, 이제 너희는 저 로봇들한테 엄청나게 혼이 난다.
응? 응?
헷! 아!
제트 크루저, 파워 크루저, 얘기 들었지?
똑똑히 들었다. 이번엔 카봇의 시간이다. 파워스틱 레이저!
제트보우 준비! 에너지 화살 발사!
저 그물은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브록 파워! 파워젯 보드! 으아!
제트 펀치 발사!
얘들아, 도망쳐!
저 악당들도 제가 막겠습니다. 나도 도와줄게.
제트 크루저 최고! 파워 크루저 최고! 말썽을 일으키긴 했지만 도깨비도 최... 어? 어? 도깨비들이 사라졌네? 어쨌든 이렇게 도깨비 공책 소동은 끝이 났습니다.